지금 있는 맵이 이거거든요? 뭐예요? 난 저런 거에 속지 않아. 오야. 한 사람당 하나죠? 네, 한 사람당 하나여야 될 것 같은데? 뭐지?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줄기가 계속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서 아래 관성을 받는 중이다.
아이고. 나 3단 쥐약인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3단 점프를 하는 맵인 줄 알았는데 뭔가 구조가 이상하다.
잠시만.
이 맵은 3단 점프로 파괴해야 하는 맵은 맞지만 굉장히 특이한 기믹을 사용하는데, 지금 루이지의 포즈를 주목해보면 루이지가 팔을 벌린 채로 부자연스럽게 멈춰있는 것을 볼 수 있다. 그 이유는 2단 점프까지 뛴 상태에서 회오리를 타게 되면 점프 스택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게 되는데, 맞는가? 이런 말도 안 되는 3단 점프도 회오리만 있으면 가능하다.
오! 오! 씨, 깜짝 놀랐잖아, 씨. 뭐죠? 에이, 이거 아닌데? 에이, 씨. 어? 아, 계속 오는구나. 아, 계속 오네요. 깜짝 놀랐어. 아, 벽차기였어. 저거 계속 안 왔으면은 솔직히 좀 화날 뻔했어. 트위치 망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망할 줄 알았어, 나는. 저 망할 줄 알았어요. 망할 줄 알았으니까 나 애초에 트위치 방송하던 거 끊었잖아. 끊고 여기로 온 거잖아. 망할 줄 알았어.
솔직히 예측만 했는데 1년 만에 진짜로 트위치가 철수할 줄은 몰랐던 치리스.
아, 이거구나. 나 꽃에 쫄아가지고. 아, 이거구나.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핑크가 어딨어, 이거? 핑크가 있을 만한 곳이 어딨지, 이거? 보너스네? 아니야! 아, 진짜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laughs> 있을 줄 알았어. 그거 등록했어요, HYB.
오, 깜짝이야. <laughs> 세이브. 아니요, 놓친 거 없어 보이는데? 난 없어 보이는데? 왜 또 뭘 놓쳤어요, 설마? 놓쳤다고? 난 놓친 거 없어 보이는데?
미리 얘기하자면 진짜 큰 걸 하나 놓쳤다. 과연 무엇일까?
와, 보스전 뭐야? 비겁한 자식! 비겁한 자식! 으아, 열쇠 없어! 열쇠 왜 없어? 아, 그렇구나. 아니요, 계속 받아요. 아무것도 아니고요. 아, 뭐지 저거? 아, 설마 저거 커진 상태로 해야 되는 거야 혹시 저거? 아, 보너스예요? 아, 됐다. 아, 잠시만요. 어? 야, 핑코 여기서 주는 게 아니야? 아, 난 마지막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이 맵의 모든 비밀을 찾지 못한 채 씁쓸하게 클리어해 버리고 말았는데, 다행스럽게도 맵 제작자가 직접 이 맵에 남은 비밀들을 녹화한 영상을 보내왔다.
아이고.
아무것도 없는 뿡 소리 나는 발판. 그리고 초반에 미처 오르지 못했던 곳을 이런 식으로 점프하면 계속 올라갈 수 있는데, 와, 진짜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서 올라가야 하나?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면 보너스 버섯 3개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문제의 마지막 열쇠 위치는? 아니, 이 붕붕이를 잡아야 했어야 됐다고. 이러니까 못 찾지. 그리고 여기엔 소소한 한 가지 비밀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렇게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곳에 보너스 버섯이 숨겨져 있다. 핑크코인은 이 열쇠문 뒤에 숨겨져 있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엥? 여기 지나갈 수 있는 거였구나. 아무튼 숨겨진 비밀 장소가 정말 많은 맵이었다.
이상한 맵. 지금 대기열이에요. 여기에 없으면은 아씨! 어, 뭐야? 아, 진짜 이상한 맵이다. 에, 트롤맵 맞아요. 여기 서 있어 이거. 그리고 이거는 <laughs> 어디로 가야 되냐? 아니, 어디로 가야 되냐? 점프하고 나서. 아, 이게 있구나. 아, 이게 있네요. 이게 있어요. 아, 괜찮네? 오케이. 우와! 골! <laughs> X-mas with Goombud. <gasps> 와, 뭐야? 땡감바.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원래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올리려고 했던 맵이지만 개인적인 업로드 일정 사정상 지금에서야 이 맵을 올리게 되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와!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에 땡감바가 서있네요. 밟는 거야. 밟으라고 뒀으니까. 밟으라고 뒀으니까 하는 거지.
요렇게. 열쇠는 뭐지? CP2 부분에 Easter egg가 3개나 있다고요? 그래요? 잠깐만. 아, 막아놨구나. 여기에 Easter egg가 3개나 있다고? 여기에? 다 제거해. 다 제거해. 다 제거해. 막 제거해. 됐어? 아, 뭐야, 근데 이걸로 끝인데? 아, 이거 내려오는 거네? 일단 여기 보너스 하나. 오케이. 우와! 그리고 여기도 있지 않을까? 저기 위에 잘 보면은 뭐가 있어. 여기 50원. 이 위에 토가는 뭐야? 이게 단가? 이게 단가? 아니면 이 아래에는 뭐가 있네, 역시. 여기 뭐가 있네? 이렇게 올라가야 50원이었네. 아, 꼴대 뒤에 문이요? <laughs> 이쁘게 달아놨다. 와. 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